가로수길 끝에서 나는 어정쩡하게 멈추어서 검은 이파리 속을 응시하며 그 축축한 부패와 사멸의 향기를 탐닉하며 들이마셨다. 나의 내면에서 무언가가 응답하며 그 향기를 반겼다. 오, 삶의 맛은 얼마나 밍밍했던지. 곁길에서 어떤 사람이 다가왔다. 그의 외투가 바람에 나부꼈다. 나는 가던 길을 그대로 가려고 했다. 그때 그가 나를 불렀다. 어이, 싱클레어! 그가 따라왔다. 우리 하숙집에서 제일 나이가 많은 학생 알폰스 베크였다. 나는 그를 보면 좋았고 그에게 아무런 반감도 없었다. 그가 다른 모든 후배한테나 나한테나 늘 비꼬는 듯한 말투를 쓰고 아저씨처럼 군다는 것 말고는 그는 곰처럼 힘이 세다고 알려져 있었다. 우리 하숙집 주인도 꼼짝 못하게 제 손안에 넣었다는 것이었다. 그는 김나지움 학생들 사이에 떠도는 많은 소문의 주인공이었다. 여기서 대체 뭐하노? 더 큰 사람들이 이따금씩 자기보다 어린애들 중 하나에게 다가올 때의 어투로 그가 붙임성 있게 물었다. 자, 어디 내기 한번 해볼까? 니 시지였제? 그런 생각 안 했는데. 내가 무뚝뚝하게 잘랐다. 그는 웃음을 터뜨리더니 내 곁에서 걸으며 이야기를 늘어놓았다. 내게 전혀 익숙지 않은 방식으로. 두려워할 필요 없다, 싱클레어. 내가 이해하지 못할까 하고 말이다. 사람이 이렇게 안개 속을 걷는다는 건 그것도 이렇게 가을 생각에 잠겨서 말이다. 그거는 뭔가가 있는 기야. 그럴 때는 시를 즐겨 짓지. 나는 벌써 안다. 물론 죽어가는 자연에 대해, 그리고 자연과 닮은 잃어버린 청춘에 대해 시를 짓지. 하인리히 하이네를 봐봐라. 난 그렇게 감상적이지 않아. 내가 방어적으로 말했다. 그러면 좋도록 해라. 그렇지만 이런 날씨에는 내 생각에는 말이다. 술 한 잔 아니면 그 비슷한 것이 있는 조용한 장소를 찾는 게 낫지 않겠나? 같이 안 갈래? 나는 지금 아주 아주 외롭거든. 싫은가? 네가 굳이 모범생이고자 한다면은 이봐, 얘를 유혹할 마음은 없다.
그 뒤 곧 우리는 어느 조그만 교회 술집에 앉아 품질이 수상한 포도주를 마시며 두꺼운 유리잔을 부딪혔다. 처음에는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어쨌든 그것은 무언가 새로운 것이기는 했다. 나는 술에 익숙지 않았던 터라 곧 몹시 말이 많아졌다. 내 속에서 창문 하나가 활짝 열린 듯했다. 세계가 들어오는 것 같았다. 얼마나 오래, 얼마나 끔찍하게 오래 나는 영혼에 관해 아무 말도 하지 못했던가. 나는 상상의 날개를 펴기 시작했고 그 한가운데에서 카인과 아벨의 이야기를 화제거리로 내놓았다. 베크는 즐겁게 내 말에 귀 기울였다. 마침내 누군가가 내 말에 귀 기울이고 그에게 내가 무언가를 주었던 것이다. 그가 내 어깨를 두드렸다. 나를 굉장한 녀석이라고 불렀다. 그리고 나는 이야기하고 싶고 뭔가를 전하고 싶은 고이고 고인 욕구를 실컷 쏟아내는 기쁨에, 인정받는다는 기쁨에, 연장자에게 다소 인정받는다는 기쁨에 가슴이 부풀어 올랐다. 그가 나를 천재적인 멋들어진 녀석이라고 불렀을 때는 그 말이 감미로운 독주처럼 영혼 속으로 번졌다. 세계가 새로운 색깔로 불탔다. 생각들이 수백 개의 철철 솟는 샘에서 나와 흘러갔다. 속에서 정기와 주정의 뜨거움이 활활 타올랐다. 우리는 선생님들이며 친구들에 대해 이야기했는데 서로 근사하게 통하는 것 같았다. 우리는 그리스에 대해서 그리고 이교에 대해 이야기했고 베크는 나더러 사랑의 모험에 대해 무조건 털어놓으라고 했다. 그런데 그 점에서는 내가 함께 이야기할 것이 없었다. 경험한 것이 전혀 없었다. 이야기를 들려줄 경험이 아무것도 없었다. 그리고 내가 마음속에서 느끼고 구성하고 상상의 날개를 편 것, 그것은 불타듯 내 속에 들어앉아 있었다. 술로도 풀리지 않았으며 전달할 수 없었다. 여자에 대해서 베크는 훨씬 더 아는 게 많았다. 그리고 나는 열이 올라 그런 동화 같은 이야기들에 귀 기울였다. 나는 그곳에서 믿을 수 없는 것을 들었다. 결코 가능하다고 여기지 않았던 것이 밋밋한 현실 속으로 들어왔고 자명해 보였다.
알폰스 베크는 아마 18살일 텐데 벌써 경험이 많았다. 그 가운데는 소녀들과의 일이 이러저러하다는 것도 있었다. 소녀들은 자기들에게 아첨하고 예절 바르게 구는 것만 바라는데 그것이 실로 근사하기는 해도 진짜는 아니라는 것이었다. 그래서 더 큰 성공은 나이 든 부인들에게서 기대할 수 있다는 것이었다. 예를 들면 문구점을 하는 야겔트 부인. 그 부인하고는 이야기가 통하는 것 같으며 그 가게 계산대 뒤에서 벌써 무슨 일들이 있었는지는 책에서도 볼 수 없다는 것이었다. 나는 완전히 매료되어 멍하니 앉아 있었다. 아무튼 나라면 야겔트 부인을 곧바로 사랑할 수는 없었으리라. 하지만 어쨌든 그것은 들어본 적 없는 이야기였다. 그곳에는 내가 꿈꾸어 본 적도 없는 원천이 적어도 좀 더 나이 든 사람들에게는 있는 것 같았다. 어딘가 틀린 대목이 있기는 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의 맛은 내가 생각한 사랑의 맛보다는 보잘것없고 일상적이었다. 그러나 어쨌든 그것은 현실이었다. 삶이고 모험이었다. 그것을 이미 경험했고 그것을 당연한 일로 보는 사람이 내 곁에 앉아 있었다. 우리의 대화는 약간 수준 낮은 것이었고 무언가가 빠져 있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천재적인 작은 사나이가 아니었다. 아직 그저 어른의 말에 귀 기울이고 있는 소년일 뿐이었다. 그러나 그것은 몇 달 동안의 내 삶보다는 근사하고 낙원 같았다. 그 밖에도 술집에 앉아 있는 것부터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까지 그 모든 것이 내가 비로소 서서히 느끼기 시작한 대로 금지된 것이었다. 엄격하게 금지된 것이었다. 아무튼 나는 그 가운데서 뜨거운 감정을 맛보고 혁명적 파격을 맛보았다. 그날 저녁을 지금도 똑똑하게 기억한다. 우리 둘이 느지막이 흐릿하게 타고 있는 가스등을 지나 서늘하고 축축한 어둠 속에서 집으로 가는 길에 접어들었을 때 나는 처음으로 취해 있었다. 근사하지는 않았다. 극도로 고통스러웠다. 그렇지만 그것에는 또한 무언가가 있었다. 하나의 매력, 감미로움이 있었다. 그것은 반란이며 비의였다. 삶이며 정신이었다.
나보고 머리 꼭대기에 피도 안 마른 초보라고 호되게 욕하면서도 베크는 나를 용감하게 떠맡았다. 나를 절반은 떠매고 집으로 데려갔다. 집에 가서는 열린 복도 창문으로 나를 살짝 집어넣고 자기도 그렇게 숨어 들어왔다. 잠깐 죽은 듯 잠을 잔 후 나는 고통스럽게 깨어났다. 술이 깨자 멍한 고통이 나를 엄습했다. 나는 침대에 앉아 있었다. 낮에 입었던 셔츠를 아직도 입고 있고 내 옷가지며 신발은 바닥에 널려 있고 담배 냄새와 토사물 냄새가 났다. 두통과 메스꺼움과 심한 갈증 사이에서 내가 오래 직시하지 않던 영상 하나가 떠올랐다. 고향과 부모님 집, 아버지, 어머니, 누이들과 정원이 보였다. 조용하고 아늑한 내 침실이 보였다. 학교와 시장 광장이 보였다. 데미안과 견진교리 수업 시간들이 보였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은 환했다. 모든 것이 흐르는 광채로 에워싸여 있었다. 모든 것이 놀라웠다. 신성하고 깨끗했다. 그리고 모든 것, 모든 것이 어제만 해도 몇 시간 전만 해도 나의 것이었고 나를 기다렸는데 지금 이 시각에는 타락하고 저주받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더 이상 내 것이 아니었다. 나를 밀쳐내고 있었다. 구역질을 하며 나를 주시하고 있었다. 가장 먼 유년의 황금빛 정원들까지 되돌아가 부모님 품에서 경험한 모든 사랑스럽고 친근한 것. 어머니의 입맞춤 하나하나, 성탄절 하나하나, 집에서의 경건하고 환한 일요일 아침 하나하나, 정원의 꽃 하나하나, 이 모든 것이 황폐화되었다. 모든 것을 나 자신의 두 발로 짓밟아버렸던 것이다. 그때 추적자가 와서 나를 묶고는 인간 폐물이며 신전 모독자라고 교수대로 데려갔다면 나는 동의하고 기꺼이 따라갔으리라. 그렇게 하는 것이 바르고 합당한 처사라고 느꼈을 것이다. 그러니까 내 내면의 모습이 그랬던 것이다. 빙빙 돌며 세상을 경멸하던 나. 정신에 있어서 자부심이 충만하고 데미안과 생각을 공유했던 나. 나의 모습이 그랬다. 취하고 더러워지고 구역질나고 비열한 인간 폐물이자 잡놈. 야비한 충동에 기습을 받은 살벌한 야수였다.
모든 것이 정결함, 광채, 그리고 우아한 사랑스러움인 저 정원에서 온 내가, 바흐의 음악과 아름다운 시를 사랑하던 내가 아직도 속이 메스껍고 격분한 내 귀에 자제력 없이 멍청하게 헉헉 터뜨려대는 취한 웃음소리가 들렸다. 그것은 나였다.